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어제 한 CBS 논설위원의 발언으로 지금 정가에는 이낙연 강제 은퇴설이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강제 정계 은퇴설의 전모는 뭘까요? 자, 어제 이 CBS 논설위원인 김규환 씨가 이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 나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초일회 소속 김철민 전 의원이 이낙연 전 대표를 찾아가 더 이상 정치 활동하지 마십시오. 항상 저희한테 맡겨주시고 더 이상 나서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사실상 강제 정계 은퇴를 요구했고 이낙연 전 대표 본인이 수용을 했다고 주장한 겁니다. 자, 이 발언이 어제 민주당과 민주당을 탈당한 탈당파 정치인들을 강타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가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연임에 성공하고 이 한동훈 대표와의 여야 대표 회담을 앞두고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 지금 자가격리 중인데 느닷없이 왜 조용히 있는 이낙연의 정계 은퇴설이 나왔을까요? 자, 지금 이 친명계로 똘똘 뭉친 민주당, 그러나 지금 문재인계, 비명계 등이 최근에 몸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김부겸 전 총리가 방송에 나선다. 또 지금 숨죽이고 있던 이 전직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초일회라는 그런 모임을 만들었다. 지금 이 이낙연 정계 은퇴설의 중심에 나온 이 김철민 전 의원 초일회 소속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비명계 전직 의원들의 모임인 초일회가 과연 이낙연 전 대표에게 정계 은퇴 요구를 했을까요? 이걸 가지고 지금 민주당 내부 그리고 민주당을 탈당한 새로운 미래 전직 의원들이 발끈했습니다. 자, 사태가 확장되자 이낙연 전 대표가 방금 전 글을 올렸습니다. 아주 애매모호하지만 정계 은퇴를 하지 않겠다는 그런 내용으로 보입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낙연 전 새로운 미래대표가 방금 전 자신을 둘러싼 정계 은퇴설들과 관련해서 국가의 위기를 외면하지 않겠다며 부인하는 취지의 입장문을 올렸습니다. 방금 전 페이스북을 통해 이낙연 전 대표는 저의 거취와 관련해 몇 가지를 알려드린다며 정치를 비롯한 우리 사회에 무도와 거짓이 난무한다. 제가 무엇이 되겠다는 욕심은 버린 지 오래다. 저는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정치에 일일이 관여할 수도 없고 관여하지도 않고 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의 진로와 운명에 대해서는 외면할 수 없다고 생각해 때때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있고 이는 국가로부터 큰 혜택을 받은 사람으로서의 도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8월 기존 연구단체를 개편해 사단법인 국가과제연구원을 만들었고 9월부터 북한대학원 대학교에서 북한 문제와 한반도 평화를 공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국가는 방향을 잃고 정치는 길을 잃었고 대한민국은 복합위기에 빠졌다. 국가의 위기를 외면하지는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당연히 민주당 쪽 사람이니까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정치는 길을 잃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비판한 것으로도 해석됩니다. 자, 이낙연 전 대표에 대한 정계 은퇴설, 이 비명계 전직 의원 모임인 초일회로부터 정계 은퇴 요구를 받았다는 그런 내용인데 CBS 김규환 논설위원의 이 발언, 이 강제 정계 은퇴를 본인이 수용했다. 여기에 대해서 이 문재인 정부 초대 정무수석을 지낸 전병헌 새로운 미래 대표는 사실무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초일회가 이낙연 전 대표에게 정계 은퇴를 요구했다는 소문이 도는데 사실무근이다. 초일회 멤버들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부터 불공정하고 편파적인 경선과 심사로 비명 행사를 당했는데 그런 초일회가 정치적 공백기를 갖고 있는 이낙연 전 대표에게 소금까지 뿌릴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초일회가 정계 은퇴를 입에 담았다면 이낙연이 아니라 이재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 이 김규환 CBS 논설위원이 말한 초일회 소속 김철민 전 의원은 일부 방송에 이런 발언을 했다는 김규환 논설위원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걸 보면 이제 이 패배하고 공천 때문에 찢겨진 민주당 세력들이 이제 사실과 다른 이낙연 정계 은퇴설로 또 갈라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김철민 전 의원의 이 발언에 대해서 본인도 이런 사실이 없다고 일축하고 있는데 i뉴스 24와의 통화에서 김철민 전 의원은 정계 은퇴를 요구한 사실이 전혀 없다. 제가 이 전 대표에게 정계 은퇴를 요구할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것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누가 진실인지는 뭐 금방 밝혀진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올까요? 왜 조용히 있는 이낙연이 정계 은퇴를 했다고 했을까요? 아무튼 지금 친문, 비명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 10월, 11월 1심 판결이 나오면서 어쩌면 정치적 치명상을 입고 사실상 정치생명이 끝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